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0년 10월에 출고된 2011년식 르노 삼성 뉴 SM3 신형 1.6 SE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6만 km, 판매 금액은 440만원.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0년 10월 20일 출고 2011년식 주행거리는 62,468km, 단순 교환 있네요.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이제 운전석 앞펜더가 교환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 쪽도 멀쩡하네요. 뭐 다른 부분도 다 특이사항 전혀 없네요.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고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 휠 4개, 타이어 4개인데 휠은 전부 다 깨끗해 보이고 타이어 상태는 사진상으로는 확인하기가 좀 힘들고요. 만약에 많이 안 남아있다 하면 교환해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엔진룸이고 앞좌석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62,466km, 오토미션, 네, 운전석 쪽에서 찍은 거고 뒷좌석이고 연식 대비 진짜 깨끗하죠. 주행거리를 짧게 탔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차 진짜 깨끗하죠. 차가 너무 깨끗하네요. 그리고 네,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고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10년 10월에 출고된 2011년식 르노 삼성 뉴 SM3 1.6 SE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62,000km 정도 탄 거고요. 보시면 여기 완전 무사고라고 써있는데 완전 무사고 아니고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1인 신조 차량이라고 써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 판매 금액은 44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